네, 공클 여러분 안녕하세요. AI 교육과 그리고 다양한 google 디지털 전환을 강의하고 있는 google 공인 트레이너 그리고 AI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원 박사입니다. 제가 제목에는 업무 성과를 위한 AI 생성형 AI 활용이라고 해놨는데요. 공클과 함께하는 시간은 주제는 같지만 조금 더 즐겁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 파트로 준비를 했고요. 파트 1. 먼저 첫 번째 파트를 살펴보게 되면 생성형 AI와 친해지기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도대체 챗GPT, 제미나이, 클로드, 퍼플렉시티, wrtn 다양한 생성형 AI에 대해서 들어는 봤지만 이걸 도대체 어떻게 잘 사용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고 효과적이고 효율적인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조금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론보다는 이 생성형 AI를 한번 6가지 why, how, what, who, where, when 등, 즉 AI를 왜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도대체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이걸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 참 제가 소주제로 이렇게 전달을 해놨어요. 별거 아닌 AI. 듣고 보면은 이게 AI 알고 봤더니 별거 아니네. 이렇게 쉬운 거였어? 이렇게 다룰 수 있도록 AI와 좀 친해지는 시간을 다루었고요. 그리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해서 이 AI와 친해지기 위해서 말하는 방법들을 함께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그 똑같은 말이라도 우리가 AI와 사람들하고, AI가 아니라 사람들하고 소통할 때도 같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올라가기도 하고 조금 더 조리 있게 말하는 사람 이야기는 잘 들리기도 합니다. 이 AI도 마찬가지인데요. AI와 이야기할 때 어떠한 순서대로 어떠한 형태로 AI와 소통하는 것이 잘 소통이 되는지 이 부분이 바로 파트 1의 마지막 부분으로 다루고 다음 부분으로 파트 2에서는 이런 AI와 함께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실습으로 나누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실습 시간대는 단순하게 AI 프롬프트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좀 즐겁게, 특히 공클과 함께 하는 시간은 좀 즐겁게 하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오프라인에서 AI 교육을 할 때 사진입니다. 자리에 앉아 있고 노트북만 피는 모습을 상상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수업에서는 저런 다이나믹하게는 함께 즐기지 못하지만 함께 한번 우리가 나만의 주제가 또는 우리 가족들에게 응원이 되는 노래, 또 힘이 되는 노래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고요. 릴리스 AI라는 것을 사용해 가지고 인터넷에 떠 있는 방대한 자료를 빠르게 정리하고 그리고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간단한 AI를 한번 또 다루어 볼 것이고, 강사님들이나 아니면 업무에서 활용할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앞에서 만들었던 자료로 파워포인트 자료의 가이드를 손쉽게 만들어 보는 또 감마라는 앱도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파트 3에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러한 AI들이 어떠한 형태의 트렌드로 흘러가고 있는지, Next AI는 즉 AI 에이전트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실습보다는 좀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하는 뜻에서 Google에서 사용하고 있는 AI 스튜디오라는 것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트북 LM, 어떤 아마 업무를 보시거나 강사님들 그리고 논문을 사용하시는 이런 교육자분들이라면 막강한 도구가 될 수 있는 Google의 노트북 LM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연수에 함께 하신다면 다양한 AI를 어떻게 다룰지 세 가지 파트로 한번 만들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봤습니다. 자, 온라인이긴 하지만 AI 연수에서 함께 즐겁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 연수에서 만나요.